안녕하세요. 작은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와, 너무 예쁜 눈 결정체 모양의 모빌이에요. 바로 눈 결정체 모양의 모빌이에요. 자, 이렇게 빨강 색깔로 빨강색 색종이로 만들어서 크리스마스 장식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접어보았는데요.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제 손바닥만 해요. 자, 이런 눈 결정체 장식을 빨강 초록으로 만들어서 성탄절 장식으로 한번 꾸며볼까요? 색종이 한 장, 한 장하고 반장 더 필요해요. 이번에는 빨강색이 아닌 초록색으로 한번 접어줄 건데요. 뒤쪽이 흰색인 단면 색종이로 만들면 더 예뻐요. 자, 저는 초록 색깔 색종이 4분의 1 등분한 색종이가 총 6장 준비해 주시고요. 풀이나 빨리 붙는 풀테이프도 괜찮고 가위 준비해 주세요. 자, 먼저 접는 방법은 똑같아요. 자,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색종이가 준비되었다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색종이를 뒤집어서 세모가 되도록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가위를 꺼내서 아랫면 이렇게 대각선이 약간 위쪽, 왼쪽 위쪽으로 오도록 두고 이렇게 두고 이 옆쪽으로 이렇게 직선이 되도록 자를 건데, 자, 여기 보이나요? 자, 이렇게 제가 가위로 표시한 이 너비만큼만 자르지 않고 옆으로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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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줄 거예요. 총 4번을 잘라줄 거예요. 먼저 첫 번째 하나, 그리고 두 번째, 둘, 세 번째는 점점 길어지겠죠. 자르는 이 면적 길이가. 마지막 네 번째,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 옆쪽으로 자, 여기까지만 가위집을 이렇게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장을 총 똑같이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풀이나 풀테이프를 사용해서 이제 붙여주기만 하면 돼요. 자, 풀테이프로 먼저 첫 번째 제일 위쪽 여기 자, 이쪽에 풀을 살짝 끝부분에 발라주고 이렇게 돌돌 말아줍니다. 그냥. 자, 그리고 가위 끝부분으로 살짝 넣어줘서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고요. 지그재그로 해주시면 돼요. 앞쪽에 붙었으면 한 칸 건너뛰고, 자, 이게 두 번째 붙일 때는 여기 이 면이 아랫면에 다 닿도록 이렇게 붙여주세요. 겹쳐지도록. 자, 그러면 옆에서 보면 이렇게 꼬부랗게 뾰족하죠? 자, 그리고 또 한 칸 건너뛰고 마지막 부분 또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뒤로 돌려서 이번에는 반대로 또 뒤집어서 붙여주는 거예요. 우리 아까 건너뛰었던 이 두 친구가 있죠? 이 두 친구 그대로 붙여주는, 첫 번째 붙일 때는 첫 번째는 안쪽에만 살짝 붙이고 이 두 번째 칸은 쫙 당겨서 이렇게 붙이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 끝부분에만 살짝 뾰족해 보이도록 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오도록 그냥 붙여주세요. 뾰족한 꼭지만 유지되도록 붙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부분은 우리 원래대로 이렇게 끝까지, 끝부분까지 내려오도록 붙여주세요. 여기는 살짝 윗부분까지만 붙여줬어요. 자, 모양은 똑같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짠! 어머머머! 귀여운 ip사귀 모양처럼 모빌의 한 조각이 완성됐어요. 자, 이 조각을 총 6개, 6장으로 만들어주세요. 자, 모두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고 저는 이렇게 두 장씩 겹쳐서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겹쳐서 하면 좀 더 빠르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짠! 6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제 붙여볼게요. 얘들을 합체 시간. 자, 어떻게 합체하냐? 여기 작은 잎이고 좀 큰 잎이죠. 자, 여기도 똑같아요. 작은 잎, 큰 잎. 그러면 큰 ip사귀끼리 만나지 않도록만 해주시면 돼요.
자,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만나도록 큰 잎 옆에는 작은 잎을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아래쪽에 여기 V 라인이 똑같이 겹치도록만 붙여주세요. 이렇게 풀을 바르고요. 이 뾰족한 부분이 그대로 하나가 되도록 붙여주는 거예요. 짠! 자, 두 번째 볼게요. 또 이렇게 테이프를, 자, 이번에 또 큰 잎사귀니까 작은 잎사귀를 이쪽에 닿도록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와, 이것 봐요. 점점 모양이 잡혀가고 있어요. 자, 풀로 지금 저는 풀 테이프를 사용하고 있고요. 풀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붙을 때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으니까 꾹꾹꾹 가운데를 꾹 눌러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 친구까지 붙이면 이렇게 빡빡해집니다. 공간이 없이. 자, 이렇게 하고 얘들을 이렇게 살살살 돌려줘서 조금 공간들을 비슷하게끔 돌려주시면 돼요. 짠! 이렇게 해서 눈 결정체 장식, 크리스마스 장식이 완성되었어요. 지금 빨강과 초록 색깔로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색깔이 더 예쁘신가요? 자, 간단한 동작으로 6번만 해주시면 이렇게 멋진 눈 결정체가 완성됩니다. 자, 저는 그냥 겨울 분위기만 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하늘 색깔 색종이를 사용하셔서 꾸미셔도 너무너무 예뻐요. 자, 오늘 이렇게 눈 결정체 모양의 성탄절 장식을 한번 접어보았는데요. 모두 완성하셨겠죠? 완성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